행정기본법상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행정청의 처분에 이의가 있는 당사자는 처분을 받아, 이건 행정기본법상 이야기입니다. 삼십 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그 다음 이의신청을 받으면 십사 일 이내에 이의신청 결과를 신청인에게 통지하는 거고요. 그 다음 삼 번에 가서 보시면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은 아무 상관없죠. 이의신청하고 가도 되고 이의신청과 상관없이 가도 되는 거니까 삼 번 틀린 지문이 되는 거고, 사 번 다른 법률에서 이의신청과 자, 과태료 부과 및 징수에 관한 행정기본법의 이의신청은 인정되지 아니하는데, 다른 법률에서 이의신청, 원래는 다른 법률이 있으면 다른 법률 따라가는 거죠. 근데 다른 법률에 규정이 없어. 그러면 행정법 적용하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다른 법률이 있으면 다른 법률이 따라가고, 없으면 그때는 이 법에서 정한, 즉 행정기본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데, 적용하지 않는 게 뭐냐면 과태료 부과 및 징수에 관한 사항은 적용하지 않는다. 이게 행정기본법의 조문이니까 해설에 나와 있는 조문 한번 읽어보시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것도.